네, 안녕하십니까. 어, 소액으로 제이의 월급 만들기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 장이 굉장히 좀 어려웠죠. 여러분들 굉장히 좀 어려웠는데 오늘도 우리 함께하고 있는 우리 오픈방에서는 수익을 좀 계속 냈죠. 오늘 스페코 어, 오늘 장 전에 대응을 해가지고 수익을 좀 냈고, 어, 좀 어려운 시장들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은 요 부분을 먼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뭐냐 그러면 오늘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것들, 어, 뭐, 뭐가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만 좀 살펴보고 오늘 준비한 종목들 가지고 갈게요. 지금요, 여러분, 시장에 금리 인하에 대한, 어, 인하 시점, 어, 그리고 인하 횟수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커지다 보니까 투심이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죠? 요거 체크하셔야 되고, 환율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지금 현재 환율이 천삼백구십구 원까지도 올라갔었어요. 어? 천삼백구십구 원까지도 올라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환율 체크도 반드시 하셔야 된다. 환율. 그죠? 환율. 환율 체크, 어, 해서 외인들이, 어, 환차 손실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 이거에 따른, 어, 외인들의 어떤 수급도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란과 이스라엘, 그죠? 이란, 이스라엘, 어, 얘네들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도 체크를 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시장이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 드리고요. 하지만 이제 주식시장이 계속 올라가지는 않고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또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하면서 이렇게 저점만 높여가면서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충분히 음, 대응해서 수익 챙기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준비한 종목들 한번 살펴볼 거고요. 어, 잘 따라 하시는 분들은 계속 수익 내고 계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도 마찬가지로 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요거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지금 나, 난리 났습니다. 우리 학습방에서는 지금 이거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 아주 난리예요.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학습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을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리면 그거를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을 하세요. 설정을 하시고 제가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그거를 설정을 해놓고 나서 우리가 추천 나오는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추천 나오죠? 삼월 십사일 날 나갔던 거예요. 계속적으로 우리 이렇게 수익 내고 있죠? 그죠? 어, 그러니까 그 차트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보내드린 피디에프 파일에다가 그 파일에서 설명드리는 부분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차트 보시고 나서 진행하시면 되시는 거고, 두 번째 뭐였어요? 동일고무벨트. 마찬가지예요. 우리 여기에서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내고, 여기에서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낸 종목이에요. 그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보내드리는 보조지표 활용하시면 되겠다. 자, 현대차 이렇게 계속 나가죠. 이렇게. 음. 이렇게 해갖고 계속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보내드리는 그 보조지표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시고 나서, 어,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하시고, 램테크놀로지 우리 크게 수익 냈죠. 그죠? 우리 요 자리에 들어갔어요. 요 자리. 요 자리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계속 수익을 냈고, 여기서 지금 윗꼬리 한번 올라와주고, 꼬랑지 오늘 좀 밀려있는 상태인데, 어, 이렇게 우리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수익들을 다 챙겨가고 있다. 음. 자, 그러면 어떠한 지표를 보내드릴 건지에 대해서 지금서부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올라가는 종목을요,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왜 따라 들어갑니까? 남들이 천 원 주고 산 거 내가 왜 오천 원 주고 사요? 남들이 만 원 주고 산 거 내가 왜 삼만 원 주고 삽니까? 사지 마세요. 어? 저는 이런 거 매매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죠? 어떻게 한다? 내려올 때. 내려올 때 매수하니까 올라가더라. 요거를 여러분들 써먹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차트를, 그 설명서를 열어보시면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이렇게 세 가지의 보조지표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아래 칸에, 위에 칸에 화살표, 이렇게 세 가지를 하게 돼요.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에요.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보조지표를 설정을 한 다음에 두 군데에 파란색으로 이렇게 동시에 물이 차요. 동시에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어, 물이 차면은 요 자리에서 이렇게 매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고요? 자동 매도. 자동 매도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다가 매도 설정 걸어 놓으시고 남은 물량 절반만 가지고 목표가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이렇게 하시는 거다. 그래서 요 설명서를 좀 보내드릴 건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한양디지텍이었어요. 한양디지텍. 한양디지텍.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린 설명서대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본인 차트에다가 설정을 하시게 되면요. 제가 요거 좀 살짝 올려볼게요. 어, 본인 차트에다가 설정을 하시게 되면은 요렇게 아래 칸에 하나, 그리고 밑에 칸에 하나, 요렇게 두 개가 생길 거예요. 보조지표가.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저는 이제 물이 찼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가 물이 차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셔라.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셔라. 여기에서 매수, 여기에서 매수. 그런 다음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혼자 물, 이렇게 혼자 물 차 있는 자리에서는 매매하지 마시고 두 군데가 동시에 물이 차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 꼭 기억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자, 두 번째 종목 뭐였냐면 네패스였어요. 네패스. 네패스도 우리가 들어가갖고 수익을 냈죠. 근데 어떻게 한 거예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이 찬 자리. 어? 여기도, 여기도 나왔었죠? 동시에 물이 찬 자리. 여기도, 여기. 이렇게 동시에 물이 찬 자리. 여기. 동시에 물 찬 자리. 여기. 계속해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목표가까지 따라가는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종목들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많이 눌린 종목들을 노리셔야 돼요. 우리 오늘 이걸로 스페코도 오늘 수익 냈죠. 스페코 오늘 들어가가지고 수익 냈고, 그리고 뭐였어요? 한양디지텍. 그, 아니, 아니, 저기 뭐예요? 응? 저거, 저거 뭐예요? 대성하이텍. 대성하이텍도 오늘 우리가 이걸로 수익 냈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고. 자, 대우부품, 대우부품. 우리 지금 요때도 수익 내고, 요때도 수익, 지금 계속 추격하고 있죠. 대우부품. 그죠? 대우부품도 이렇게 물찬 자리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셔라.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수익은 무조건 난다. 이게요, 여러분. 제가 정말 여러 가지 매매 패턴들을 공부를 해봤는데 이것만큼 안전하게 매매하는 패턴이 없습니다. 이거요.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린 피디에프 파일에다가 파일로 보시고 요거 설정, 요거 설정, 요 화살표 설정, 요것만 해놓으시고 나서요. 한 주씩 딱 열 번만 공부해보세요. 열 번만. 세방전지도 이걸로 수익 냈죠. 그죠? 매수, 매수. 여기 매수, 여기 매수. 이제 보이시죠? 그죠? 여기 매수, 여기 매수. 물 찼잖아요. 물 찼잖아요. 물 찬 자리에서 계속 매수하는 거라고요. 어, 어때요? 정말 크게 수익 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차트에다가 어디 증권사를 쓰시던지 간에 상관없습니다. 본인 차트에다가 요거 하나, 밑에 거 하나, 그리고 요 화살표 뜨는 거 하나, 요거 세 가지만 차트를 설정을 해 놓으시고 이렇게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그러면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이 다 이 내용을 받아가지고 같이 수익을 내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오셔서 함께 그 제가 보내드린 설명서 받으시고 나서 그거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자, 보시면, 자, 화면이 자꾸 이렇게 줄어드네요. 자, 요 번호예요. 여러분, 여러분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 번이에요. 칠오사칠 사오팔육 번으로 매매법이라고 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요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제가 캡처해 왔거든요. 어, 요 파일을 보내드릴 건데 이 파일을 열면은 요렇게 열립니다. 총 서른일곱 페이지예요. 총 서른일곱 페이지인데 요렇게 요렇게, 어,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요걸 보시고 나서 본인 차트 위에다가 하나, 아래에다가 하나 요렇게 설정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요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선착순으로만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거요, 여러분. 제가 어, 정말 전자책으로 만들어 갖고 팔려고 그랬어요. 예, 근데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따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칠오사칠에 사오팔육 번으로 지금 바로 매매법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오늘 준비한 종목 한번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요 종목 아주 멋진 종목들 가지고 왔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수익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바로 대원전선입니다. 야, 여러분, 이 대원전선 우리가 언제 맨 처음에 최초 공략했어요? 삼월 십팔일이었어요. 영상 그대로 남아있죠. 제가 여러분 이거 대출 받아서라도 <laughs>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그래가지고 우리가 대원하고 대원전선하고 대한전선 두 가지 다 공략했죠. 그죠? 그래서 이거 이 영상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죠? 제가 이거 추천드렸던 영상 그대로 남아 쇼츠로도 만들어갖고 올려드렸어요. 자, 그러면 차트를 보자고요. 차트를. 우리가 삼월 십팔일이면 언제였냐면 요쯤이었어요. 요쯤. 얘가 이미 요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요렇게 있을 때, 요렇게 요 자리, 그죠? 요 자리에서 제가 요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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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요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괜찮습니다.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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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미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기 때문에 어디에서 해먹었냐고. 어? 여러분 보세요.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해먹은 자리가 있어요? 없잖아요. 공짜였죠. 공짜. 그죠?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 저도 못 먹는다 그러는 거예요. 저도. 삼월 십팔일 날 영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거 제가 대출 받아서라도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물론 뭐 대출 받아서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런데 그만큼 중요한 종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 자, 오늘 왜 가지고 왔느냐. 다시 한번 집중할 때가 되었다. 분명히 분명히 요러한 자리에 자칫 잘못 따-, 따라 들어가셔가지고 수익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대응을 못해서, 대응을 못해가지고 지금 조금 빠져있는 분들, 막 걱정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또는 요때 들어가셨던 분들, 아, 이거 목표가 이제 슬슬 매도해야 되나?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어찌 되었던 건지 간에 원자재 가격의 상승, 그리고 구리 가격의 상승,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근데 거래량 체크해야 되겠죠? 우리 공부한 대로 유통주식수 사천구백만 주짜리예요. 작지 않은 종목이에요. 자, 오늘 칠천팔백이 터졌어요. 자, 그러면 집중해야 되겠죠. 이제부터는. 그죠? 신규로 들어갈 타이밍도 나올 거고, 신규로 들어가는 타이밍 나온다고요, 여러분. 예? 무조건 지금 매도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신규 타이밍이 나온다니까요. 이거 여러분들 잡아서 수익 내야죠. 어? 이것마저도 내가 수익을 못 낸다? 그러면 정말 주식이요, 여러분들, 음, 죄송하지만 때려치셔야 돼요. 아니, 저도 못 먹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 완전히 공짜였다니까요.
지금 이것처럼 하는 게 뭐, 뭐였어요? 우리 오늘 수익 낸 거 대성하이텍. 응? 대성하이텍 차트 잠깐만 볼까요? 오늘 여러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대성하이텍. 이거, 이거 공짜였다 이거. 어? 이거하고 스페코. 오늘 들어간 거 아닙니까? 오늘? 오늘 오전에 들어간 거잖아요. 오늘 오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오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오픈, 이게 방에 있을걸요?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여기 하나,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자, 지금 많은 분들 들어와 계신 방인데, 여기 보시면요. 어, 막 이렇게, 어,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스페코. 여기 나와 있죠? 스페코. 오늘 대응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 오늘 십 퍼센트 수익 냈어요, 스페코. 그죠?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 나왔기 때문에 그 이상의 수익을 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대원, 자, 대원전선 다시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상승한 부-, 이후에 지금 하락으로 한번 눌러줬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이제 슬슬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얘는 지금 우리는 이미 이런 밑에 자리를 좋아하지만 이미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서부터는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혹여라도 자칫 잘못하셔가지고 상단에 들어가서 물려, 물려 있으신 분들, 그죠? 또는 하단에서 들어갔는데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학습방에서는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만약에 이 학습방에 안 계신 분들은요, 들어오셔가지고 요 하단 지표 설정해 놓으시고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들어오셔가지고 목표가 잡아가면서 매매 진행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꼭 그렇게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어떻게 참여하면 되는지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학습방 그리고 매매 패턴 그 피디에프 파일 받아가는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 번이에요. 음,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하나씩만 보내주시면 돼요. 종목명, 어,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 매매기법이라고 보내주셔도 돼요. 아니면 지금 공부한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아, 이분은 주주님이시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아, 이분 지금 신규로 좀 노리시는구나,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차트 설정하는 거 정말 쉽게 쉽게 서른여섯 장인가 서른일곱 장 페이지로 되어 있어요. 그 피디에프 받으시고 나서 설정하시고 나서 학습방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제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서-, 들어오셔가지고 설정하는 방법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일일이 다 답변 못 드려요. 인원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설정을 해놓고 나서 들어오세요. 설정해 놓으신 다음에 오셔가지고 질문하시는 거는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는데 설정도 안 해놓으시고 들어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어보시면 안 돼요. 설명서대로 초등학생도 보고 따라할 수 있게끔 아주 쉽게 쉽게 해놨으니까요. 그거 보시고 나서 설정하시고 입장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 번이니까 이쪽으로 입장하셔서 같이 수익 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 오늘 시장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수익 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함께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실 분들은 어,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 번이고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네? 부탁드릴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함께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실 분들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들 많이, 많이 하셨고요. 어, 자세한 내용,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따로 다시 브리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액으로 제이의 월급 만들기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